이골입니다. 오늘은 신규 스페셜 영웅 카일 한번 리뷰를 해보겠습니다. 일단 카일 스킬 좀 하나하나 볼까요? 카일은 불속성 근거리 딜러로 나왔고, 뭐 세븐나이츠를 좀 하셨던 분들은 아시겠지만 당연히 사슬로 공격을 합니다. 첫 번째 스킬에는 이제 회피기, 무적기고, 그 다음에 밀치기의 공중 씨씨기가 있네요. 그리고 두 번째 스킬에도 이제 밀치기, 넘어짐 씨씨기가 있고, 스킬 사용 시 경직 밀치기, 넘어짐, 공중 면역이 있습니다. 세 번째 스킬에는 밀치기, 공중 효과가 있고, 회피기, 요것도 무적기네요. 스킬에 이제 씨씨기가 좀 많은 편인데 더 중요한 거는 패시브를 보면은 쿨 타임이 이십 초지만 어떤 데미지를 입힐 때마다 침묵을 삼 초간 부여합니다. 뭐 자세히는 안 나오는데 침묵에 걸리면 스킬을 사용을 못하겠죠. 이제 첫 번째 각성을 하면은 침묵 공격 해금이 되는데 특수기가 생기죠. 여기에는 실, 실명이 있네요. 삼 초간 눈이 보이지 않아 아무 행동을 할 수 없다고 하네요. 씨씨기가 진짜 많아요. 네, 두 번째 각성하면은 여기도 실명이 생기네요. 오우. 세 번째 각성에는 뭐 패시브 스킬이 하나 생기네요. 근거리 피해 증가. 네 번째 각성을 하면은 이제 이십 퍼센트 확률 침묵 먹였던 게 삼십오 퍼센트로 오 초간으로 바뀌고 쿨 타임도 오 초가 줄어듭니다. 와, 제대로 쓰려면은 사각까지는 해야 될 듯? 개좋은데? 오각성을 하면은 특수기가 또 새로 생기네요. 와, 요거 요거 좋을 것 같아요. 요거 적군에게 백 퍼센트 확률로 십 초 동안 생명력 회복이 불가능해요. 이제 요즘 리나나 해리를 많이 쓰고 있는데 회복을 못하게 만들면은 어, 진짜 좋겠는데요? 뭐 육각은 당연히 요거 공격력 증가, 방어력 증가 똑같네요. 그래서 제대로 쓰려면은 오각까지, 최소 사각! 사각은 해야지 좋아 보이네요, 카일은. 그래서 외형을 좀 보겠습니다. 외형은 약간 그 세나 원, 세나 투 때랑은 좀 다르게 약간 sweet한 느낌이랄까? 스킬 한번 보겠습니다. 첫 번째 스킬, 두 번째 스킬, 세 번째 스킬. 약간 스킬들이 다 약간 살짝 이동하면서 때리는 그런 느낌이죠? 구르기 이런 느낌. 그래서 이 카일, 사실 카일은 피브이피용으로 나온 게 맞는데 그래도 피브이, 피브이에서 사용이 가능할지 한번 테스트를 해보겠습니다. 룬던전은 일단은 요거 고요한 성터 일 던전 여기 한번 돌아볼게요. 당연히 스킬은 다 뭐지? 수동으로 하고 가겠습니다. 그 다음에 평타만 쓰면서 가볼게요. 이제 달리기가 바로바로 되니까 좋네요. 이제 동꼽을 안 해도 될 듯? 그리고 지금 피씨 버전 버그가 있는데 소리가 나다 안 나다 거리네, 거리네요. 이상하네. 아, 확실히 원래 수리남으로 하면은 요거 방어 상태가 안 걸리는데 근거리로 하니까 방어 상태가 걸리네요. 어쩔 수 없이. 역시 수리남이 짱이야, 룬던전은.
그래서 이런 식으로 뭐 나쁘지는 않지만 확실히 수리남이 훨씬 좋네요. 한번 룬던전을 하나 더 돌아보는 걸로 하겠습니다. 요번에는 요거 전설 룬던전 방어력 쪽으로 한번 가볼게요. 방어구 주는데 여기서도 당연히 스킬을 안 쓰고 평타로만 진행을 해볼게요. 아니 버그 뭐야, 소리가 나다 안 나다 그래요. 불편하게 갑자기 납니다. 이러다가 이러, 이렇게 이렇게 평타가 살짝 광역기가 있어가지고 쫄은 좀 잘 잡는 듯? 붙어있는 쫄들은. <laughs> 자동이다 보니까 이런 거 피할 수가 없죠. 이런 느낌입니다. 막 엄청 느리진 않은데 그래도 확실히 수리남보다는 느리네요. 다음으로는 넥서스 한번 돌아볼게요. 넥서스도 당연히 평타로만 한번 진행을 해보겠습니다. 판단은 알아서. 오, 괜찮은데? 약간 오르카 느낌인데요? 평타 모션이? 오, 넥서스는 괜찮은데요? 오, 오, 엄청 빠, 어, 괜찮은데? 넥서스? 진짜로? 아, 약간 오스카랑 평타랑 약 평타가 이 범위가 비슷해가지고 엄청 빠른데? 카일 평타가 이게 대부분 이제 광역기다 보니까 엄청 빠르네요. 오, 넥서스 용어로는 괜찮을지도? 평타만 치고 있습니다 지금. 스킬을 안 쓰고. 오, 물정령 팰 때는 진짜 더 빠르겠네요. 지금 빛정령인데도 속도가 꽤 나오죠? 어, 평타가 시원시원해요. 꽤 빠르네요. 와. 오, 카일 넥서스는 괜찮을지도? 진짜로? 엄청 빠른데요? 어, 판단은 알아서. 다음으로 필드 한번 가보겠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가장 많이 필드를 도는 그 필드에서 한번 사냥을 해볼게요. 평타만 사용하겠습니다. 오, 역시 평타 모션이 생각보다 좋거든요 지금? 범위도 생각보다 넓어가지고. 아, 약간 여기 걸렸나 보네. 오, 뭐야 저 사람. 겹사 극혐. 어쩌다 보니까 박제를 하게 되네. 아, 아, 안 하시네. 음, 그쵸. 매너를 지키시네요. 평타 모션이 어 좋, 좋은데요? 그래도 필드는 그래도 수리남이 더 빠르긴 하지만 만약에 수리남 없으면은 카일로 해도 괜찮을 듯. 진짜로. 거메이스보다도 빠를지도? 필드 사냥 돌만한 딜러 없으면은 카일로 해도 괜찮을 것 같네요. 괜찮은데? 판단은 본인 몫이지만 저는 이 정도면은 이제 뭐 수리남이나 거메이스 없으면은 충분히 이걸로 대체가 가능할 정도라고 생각해요. 예. 이 정도면 괜찮죠? 조금만 더 볼게요. 음, 나쁘지 않아. 어. 빨라 빨라 빨라. 좋네요. 어, 요거 일단은 필드는 여기까지 할게요. 필드는 여기까지 하고 어, 다음에 한번 피브이피도 한번 나와볼게요. 필드, 필드 괜찮네. 필드도. 필드 괜찮네요. 자, 다음은 오 대오 결투장 한번 해볼게요. 오 대오 전투장은 그래도 카일을 한번 억가로 넣어가지고 한번 써보겠습니다. 일단은 어떤 덱이 좋을지 몰라가지고 요런식으로 한번 게임을 진행해보겠습니다. 자, 오 대오 자동 결투장이 새로 생겨가지고 한번 해보겠습니다. 어, 그래도 이게 필드가 좀 있네. 만들었네. 볼까요? 아, 이 카운트가 너무 길다. 자, 카일 시점으로 좀 볼게요. 카일이 믹서기에 갈렸습니다. 예. 좀 세네요, 이, 이 상대가 좀. 테오에 다 죽었어, 우리 팀이. 테오가, 와, 테오가 많이 버텨줬는데, 어, 이거 이기나? 와. <laughs> 아니, 연희가 방금, 상세 보기 할까요? 연희가 딜 다 했을 거예요. 이거 봐요. 연희가 완전히 딜을 다 했어요. 자, 한 판만 더 볼게요. 일단은 테오가 좀 사기네요. 테오가 앞에서 억을 다 끌어주면은 뒤에 애들이 프리 딜을 하게 되네요. 다시 해보겠습니다. 되게 다 거기서 거기긴 하네. 보겠습니다. 아, 테오가 이 자리가 좋겠다. 루디 자리가. 봐봐, 이게 지금 테오가 앞에서 믹서기 돌면은 근딜러들이 앞으로 다가가서 다 죽어버리네 그냥. 테오가 앞에서 버티고 연희가 뒤에서 프리 딜, 이런 식으로 하게 되네요.
그리고 후열에 리나 줬는, 리나를 줬는데 리나는 왜 안 들어가냐? 버그인가요 이거? 그래서 이 지원 쪽은 무조건 이렇게 세 마리를 다 넣고도 게임이 진행이 되네요. 이런 식으로 후열, 중열, 정열에 다섯 마리를 넣고 지원은 이렇게 다 넣을 수 있다는 거. 여기가 투입이고 여기가 지원이니까 이런 식으로 게임을 하면 되겠네요. 몰랐네요. 알아보니까 이렇게 하는 게 맞네요. 거의 세 마리를 더 안 놓고 <laughs> 게임을 했는데도 한 판을 이겼어요. 자, 오늘의 영상 여기까지! 카일 리뷰를 해봤는데 좀 정리를 하자면은 일단 피브이피 캐릭터로 나온 건 맞지만 그래도 피브이에서도 그렇게 나쁜 편은 아니네요. 필드에서도 괜찮고 넥서스에서도 괜찮고 룬던전도 괜찮지만 그래도 수리남은 따라갈 수가 없네요. 그래도 수리남이 없으신 분들은 카일을 하나 무료로 뽑아가지고 사용해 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오늘 영상 도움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꼭 부탁드립니다. 코밥 뿅!